예, 보건복지부 보건의료정책실장 이기일입니다. 내년도 의사 국가고시 실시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 여러분께 정부가 의사 국시 실시 방안과 관련하여 고심한 두 가지 사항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정부는 국민들께서 국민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집단 행동을 어떠한 경우도 용납하지 않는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둘째, 국민 건강과 환자 안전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최우선적 소명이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켜져야 될 것입니다. 응급환자 치료와 취약지 의료 공백을 방치해서는 아니 되며 코로나 상황에서도 단 한 명의 생명이라도 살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정부의 책임이자 의무라고 생각하십니다. 지난 구월 의사 실기시험에서 의대생 이천칠백 명이 응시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신규 의사 이천칠백 명의 공백이 생기고 공중보건의 약 삼백팔십 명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공중보건의는 공공의료기관과 취약지에 필수의료를 담당하고 있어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에 실질적인 위험이 발생할 수 있는 점도 고려하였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여러 가지 고심 끝에 국민 건강과 환자 안전이라는 대원칙을 지키기 위해 이번 방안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올 한 해 코로나 확산의 위기 상황과 의사단체의 진료 거부에 대응하면서 공공의료 확충의 필요성을 절감하였습니다. 이에 지난 십이월 십삼일 공공의료 체계 강화 방안을 발표하였습니다. 지방의료원 확충 등 공공병상을 확충하고 칠십 개 권역별 응급 감염병 대응체계를 확립하여 감염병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지역의료 필수의료 지원에 강화할 계획입니다. 공공의료 강화 방안의 차질 없는 이행을 위해서는 필수 의료 인력을 늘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다양한 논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의정협의체에서는 필수 의료에 대해 인프라 확충, 적정 의료 인력 확보, 진료 환경 개선, 재정 지원 강화에 대하여 공감대를 형성하였고 필수 의료 인력 확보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필수 의료 확보에 대한 의사협회뿐만 아니라 병원협회 등 범의료계와 시민단체와도 협력협의체를 구성하여 필수 의료 확보에 대해서도 논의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의료 현장의 코로나 방역 상황도 면밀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대응이 장기화되면서 방역 현장에 있는 의료진의 필요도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병상이 확보되어도 의사, 간호사 등 의료 인력이 없어 병상을 제때 운영하지 못하는 사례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역 필수 의료, 의료 인력 확충과 코로나 대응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내년도 국가시험 실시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시험 시기는 내년도 응시 인원을 고려하여 상하반기로 나누어 두 번 실시하고 상반기 시험을 최대한 앞당겨 일월 말에 실시하고자 합니다.
내년에는 당초 시험 예정 인원 삼천이백 명과 내년 올해 미응시자 이천칠백 명을 합하여 약 육천 명이 대상으로 의사 실기시험을 시행하여야 합니다. 한 번에 시험을 치를 경우 장기간의 시험 기간, 표준 환자, 표준 환자 관리 등 시험 운영 부담이 매우 크다는 점도 감안하였습니다. 둘째, 인턴 모집에 있어서의 올해 응시생과 내년 일월 응시생을 구분하여 실시하겠습니다. 내년 일월 응시생의 인턴 전형에서는 비수도권과 공공병원 병원을 늘려 지방과 공공 분야에 근무하는 비중을 확대합니다. 이번 의사 국가고시로 인하여 국민 여러분께 혼란과 불편을 드리게 된데 매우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의 건강과 환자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 내년도 실기시험을 일월 말에 시행하는 것은 공공의료 강화 대책의 차질 없는 이행, 필수 의료에 대한 의료계와의 합의 진전, 그리고 코로나 상황을 최대한 빨리 극복하기 위한 것임을 널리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정부는 필수 의료 공백을 최소화하여 국민의 건강과 환자 안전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